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과 19장의 말씀입니다. 먼저 18장은 그 내용이 보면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다라고 어떻게 보면 제목을 붙일 수 있겠죠. 다윗이 골리앗을 싸워서 이기고 이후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을 통해서 승리하게 되는 경험들이 이스라엘에게 있었습니다. 그러고 났더니 이제 오늘 18장 본문에 우리 함께 읽었지만 거기에 보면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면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다윗에게 열광하면서 다윗을 이제 칭찬하는 이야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다윗을 칭찬하면서 다윗을 높이면서 사울과 비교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의미로의 주목이라기보다 이 다윗을 보면 다윗 때문에 내 자리가 혹은 내 능력이 위태롭고 의심받겠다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는 거죠. 나보다 다윗이 더 인기 있구나라는 것이 사울에게 인지가 됐을 때 시기와 미움이 발동하게 됩니다. 이 시기와 미움이 얼마나 컸냐면 다윗을 죽이고 싶어 할 만큼 이 시기와 미움이 커졌다는 겁니다. 이 사울은 참 사람이 못나서 자기보다 다윗이 인기가 있으니 이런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내 앞에서 다른 사람이 칭찬받는 것도 사실 <clears throat> 나를 비난한 것도 아니고 나를 낮춘 것도 아니지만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높임받는 것 자체가 내가 낮아진다고 생각하는 <clears throat> 그런 우리의 어떤 부족한 모습, 또 우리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사울도 거기에서 예외가 없었던 것이고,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왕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보통 사람보다 더 큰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기대하게 되는데 그 부분에서 실망시키는 거죠. 또 사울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보다 사람들의 어떤 관심, 사람들에게 더 주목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누구를 더 따르는가를 봤기 때문에 그것이 다윗이었고 다윗을 주목하게 되는 이런 악순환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그 경험적으로 보면 같은 분야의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다른 그 사람, 어떤 사람 앞에서 그 사람의 같은 분야에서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사회적으로 보면 어떻게 예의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음악가 앞에 가서 노래하는 사람 앞에 가서 다른 노래하는 사람 참 노래 잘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 아니 그거 가지고 뭐 기분 나빠 할 수 있지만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는 겁니다.
인간의 본성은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어떻게 보면 왕으로 세워짐을 받고 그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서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할 때는 사울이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죠. 인간의 죄악된 본성보다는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나라를 다스리게 되지만, 우리가 그 사무엘상 16장을 읽을 때 하나님의 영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영이 떠난 이후의 사울의 모습은 완전히 그냥 인간적인 모습, 인간의 본성의 모습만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18장 8절에 보면 사울이 그 말이 불쾌해서 심히 노했다라고 하죠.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혔다며 이 말이 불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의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승리하게 하셨구나 라고 하면서 자신을 오히려 성찰하게 되고 자신의 믿음 없음, 골리앗을 두려워했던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 보여줬어야 하는 모습이죠. 그런데 사울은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 때문에 18장 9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한 겁니다. 이 주목했다는 말은 어떻게 이 다윗을 제거할까를 계속적으로 생각했다는 말이죠. 그래서 19장으로 넘어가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죽이겠다고 공공연히 얘기하고 부하들에게 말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다윗이 도망가게 되죠. 어디로 도망가냐면 사무엘에 있는 라마 나욧으로 도망가는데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사람을 보냅니다. 세 번이나 보냈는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예언하게 됩니다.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 좀 낯선 이야기죠. 그런데 그 19장 23절에 보면 이제 마지막으로 사울이 갑니다. 사람을 보내도 계속 그 사람들이 다윗 잡을 생각은 안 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예언하는 것을 보고 사울이 직접 다윗을 잡으러 찾아가는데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울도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이 18장과 19장을 연관시켜서 봐야 됩니다. 이 19장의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해서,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활동하게 되는 것이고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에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러 갔다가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그리고 예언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슨 의미일까?
이 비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18장과 19장의 내용을 보면 18장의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이죠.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다윗을 바라볼 때에 인간적인 마음으로 저 다윗이 나보다 인기가 많구나, 사람들이 다윗을 좋아하는구나, 그게 시기가 나고 미워지고 다윗을 죽여야겠다라고까지 화가 나게 되는 그런 사울이 있는데, 사실 19장의 사울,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울은 다윗을 죽일 생각을 아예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게 되는, 예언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아니, 사울이 어떻게 이렇게 변했을까? 어떻게 사울이 이렇게 변하는가라고 사울의 변화에 우리가 주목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와 하나님의 영이 떠났을 때의 차이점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결국 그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우리가 성령 충만해져서 뭔가 대단한 은사를 발휘하고 뭐 방언하고 뭐 그 병 걸린 사람을 고치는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고 이런 것보다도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하나님의 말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꼭 예언이라고 하는 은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다스리신다는 말이죠. 더 이상 이 사람의 본성, 이 사람이 관심 갖는 것, 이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일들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고, 신약으로 넘어와서 이것을 표현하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이 다스리는 나라는 사울의 나라죠. 사울이 다윗을 보면서 시기 질투했던, 아까 제가 그 함께 보여드렸던, 읽었던 말씀이 그렇죠. 사람들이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은 이 나라가 자기의 나라라고 생각한 겁니다. 사울의 나라. 사람들이 나에게서 이 나라를 뺏어서 다윗에게 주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 자신이 다스리는 나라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사울을 완전히 사로잡으면 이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나타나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이야기하는 예언으로 그것을 표현하는 거죠. 결국 사울이 다스리는 나라는 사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대리인으로서 세워주신 거죠.
사울의 역할은 뭐냐면 하나님을 대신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세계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펼쳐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이 하나님의 왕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 건데 사울이 그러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게 18장과 19장의 차이점이죠. 결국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이것을 이제 우리에게로 적용시켜 본다면 우리가 모여서 교회를 이루죠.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교회를 다스리시는, 진정한 교회라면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 교회는 하나님이 펼쳐나가시는 일들을 세상에 보여주는 겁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가가 드러나야 하는 것이 마땅한 교회의 역할이라는 거죠. 우리 교회가 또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는지, 우리와 동행하시는지를 계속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그리고 그것을 구하고 바라고 기도해야 되는 그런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반석원 목사님 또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뭐 지난번에 요나단 얘기를 했으니까 <laughs> 오늘은 그 다윗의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좀 봤는데요.
네.
다윗이 비교가 되잖아요. 일단 뭐 그 문학적인 구조로 이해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이 작가가 이 사무엘 상을 쓴 작가가 다윗의 출현, 그 다음에 다윗은 방금 목사님 말씀하셨던 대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떠난 다윗과 사울을 비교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인간적으로 접근하면 다윗이 선한 일을 하고도, 그러니까 다윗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죽을 뻔한 거죠. 사울이 다윗이 선했기 때문에 오히려 증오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좋은 일을 했는데도 비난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했는데도 느닷없이 막 심한 반대나 핍박을 받을 때 우리가 매우 당황하게 되죠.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가 뭐 잘못한 일에 대해서 벌을 받을 때는 뭐 그 벌 받는 걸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데, 근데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벌을 받는 것 같다라고 하면 굉장히 많이 억울하고 힘든 상황이 닥치게 되죠. 근데 다윗에게 요나단을 보내주시네요. 그래서 다윗이 그래도 뭔가 그 억울한 마음을 풀 곳이 없었는데 그렇게 풀 수 있는 곳으로 요나단을 보내주신 것을 또 보게 됐고요. 그래서 때로는 내 주변에 내가 이렇게 다른 거 말고 내가 억울한 마음들을 이렇게 토로할 수 있는 그런 한 사람만 있어도 굉장히 그것이 큰 위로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선을 행하고도 비난받게 될 때, 그러니까 이 말씀이 또 베드로가 이야기한 말씀이 있잖아요. 베드로 전서에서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 이게 이 말씀이 사실 별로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지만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게 하나님 뜻이다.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하는 것처럼 베드로가 살던 시대에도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굉장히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렇게 선을 행하지만 그래 그 안에 고난이 있고 내가 착한 일을 하고 내가 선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닥쳐올 텐데 그거를 받고 참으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인생에도 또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있는 주원이 같은 경우는 박찬희 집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그렇다고 아이가 부모의 잘못 때문에 아이가 아픈 거다 얘기하면 이거 굉장히 구약적인 율법적인 오류고요. 큰 오류고. 근데 그런 어린 아이가 아픈 것이 왜 아픈 것이지라고 우리가 억울해하고 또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할 수 있지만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또 위로를 주시는 것 같아서요. 오늘 그 말씀을 또 그대로 듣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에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